아, 아유, 아우, 아우, 그나마 빵 좀 괜찮은 거. 아.
구독, 좋아요, 나요.
예, 안녕하세요, 너희님들, 나입니다. 오늘은 여기 오천항, 여기 이름이 보이듯이 이바다호, 오랜만에 좀 갑오징어 낚시를 좀 하러 왔습니다. 어제 급으로 밴드 그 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부랴부랴 좀 왔습니다. 오늘 물때가 좀 안 좋은데 뭐 얼마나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오늘도 재밌게 하고 가겠습니다. 참고로 이바다호는 선착순입니다. 선착순. 오늘 자리는 선수 자리에서 좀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요. 자, 이제 갑오징어 시작합니다. 가요, 출발합니다. 좀 상당히 좀 멀리 왔어요. 배 타고 한 2시간 이상 좀. 와, 수심이 어마어마하게 깊네. <laughs> 한도 끝부터 내려가네. 우와, 이거 뭐야, 이거 뭐 심해 갑오징어요? 아, 그리고 채비는 델리리그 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아유. 와, <laughs> 수심이 너무 깊어. 아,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참. 초격차 삼봉에기 고추장. 아이고, 오늘 힘들겠는데? 와, 심해 갑오징어 연습이네. 그러면 지금 연습이. 에휴, 심해 갑오징어 연습. 으. 와, 고추장. 아, 아유, 아우. 와, 따 어렵다, 어려워. 아이고, 이거 그나마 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힘들다. <laughs> 이거 뭐 진짜 심해 갑도 아니고. 아우, 그나마 빵 좀 괜찮은 거. 아, 아우, 아우, 손맛은 아주 good. 나야. 아, 바로 나이스. 아, 바로 연타. 초격차 삼봉에기 고추장 아주 좋습니다. AJ 필요 없어. <laughs> 나는 델리온 스텝이라. 아이고, 무거라, 씨. 와, 이런 거 어떻게 하루 종일. 아, 전돌일이 필요하고만 이럴 때.
아, 참. 방금처럼 밑걸림이 발생할 시 낚싯대를 일자로 하고 쭉 당기면은 채비만 이제 끊어지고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낚싯대를 좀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좀 작은 것 같은데 일단 나요. 그래도 일단 뭐 나온 거에 감사합니다. 델리온 청경차 고추장 노란색이 그 이름이 뭐지? 와, 이게 뭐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이고 이거. 야, 엄마 아빠 할아버지를 모셔보라고. 아우, 버저비터. 아우, 잠깐만요.
아, 이거 조그만 데 이렇게 막 저기 해.
아니, 그래도 뭐.
One year later.
한 번에 왔어. 나요. 잠깐만, 잠깐만요. 아이고. 아, 또 오늘 많이 힘들겠네. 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알았으니까 잠깐만요. 예, 풀었어요. 이거 사람이 매너가 없어. 씨, 낚시하는데. 낚시를 하다 보면은 서로 엉킬 수도 있는데, 엉킴을 풀고 난 이후에는 서로 간에 매너 있게 뭐 예의 있게 뭐 서로 죄송합니다 라든지 말을 좀 하면서 좀 해야 하는데, 그런 말도 없이 그냥 말 그대로 자기가 잘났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요, 진짜 솔직히 기분이 안 좋거든요. 저는 뭐 제가 잘했든 잘못했든 서로 이제 엉키게 되면은 항상 뭐 감사합니다, 죄송합니다 라고 꼭 합니다. 기분 좋게 낚시 왔으면은 서로 간에 좀 낚시 매너를 좀 지켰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, 나이스. 아, 예. 아, 작다 작아 나는. 에이, 뭐 이거 애기요, 애기? 아, 좀 큰 거 좀 올라와야지. 이거 애기가 올라와서 안 되는데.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좀 와야 하는데. 이건 방생 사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. 하하, 이거 잡으려고 여기 온 거 아닌데. 와, 이거 방생 사이즈네 완전 이거. 와, 이거 뭐야 이게. 와.
아유, 간만에 안 봤네. 어우, 그나마 좀 사이즈 괜찮은 것 같다. 오, 땡겨 땡겨. 오, 그나마 사이즈 나요. 아이고, 이런 게 좀 나와줘야지. 와, 와, 아, 빠질 것 같아요. 느낌이 왔다 갔다 그러더라고 이게. 아, 느낌 또 쎄하네. 또 빠질랑 빠질랑 말랑. 빠지면 안돼. 잠깐만. 와, 아, 왔어. 이번엔 맞지. 아, 나요. 이게 찌까나다 찌까냐. 찌까나도 삼봉애기. 아, 나요. 아, 사이즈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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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요. 우와. 아, 나요. 우와. 아. 선수에서 하다 보니까 바람과 너울과 파도가 너무 좀 힘든 날이었습니다. 더군다나 갑오징어도 많이 안 나와서 조금 그랬습니다. 뭐 그래도 바다가 내어주는 만큼 만족하고 온 날이었습니다. 하긴 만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잖아요. <laughs> 여기 포인트 보니까 너울하고 파도만 안 치면 좀 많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 포인트가 우리가 원한다고 해가지고 갈 수 있는 거 아니니까 뭐 그래도 나중에라도 이 포인트 오시면은 꼭 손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많이 잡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갑오징어를 일반적인 숙회 말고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갑오징어를 푹 삶습니다. 갑오징어 손질을 한 후에 삶아서 그 다음에 건조를 시킵니다.
건조기 온도는 65도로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건조하면 딱이더라고요. 갑오징어 대신에 문어, 쭈꾸미, 한치도 이런 방식으로 건조시켜서 먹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냉동고에다가 오래 보관할 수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다 말린 건 이렇게 딱 보관해서 냉동고에다가 보관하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누구? 나야.